오십 대 여성이 질문했습니다. 명절 때 시댁에 가야 하는 이 여성은
집에 일찍 가고 싶어도 시어머니 눈치 때문에 말도 못 꺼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명절 때 집에 일찍 귀가할 수 있을까요?
하고 타로를 보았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결과 부분만 보면 바로 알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마지막에 설명할 테니 나름대로 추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카드를 살펴본 후 이렇게 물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잔소리가 많으신가요?
네, 잔소리가 많은 편이에요.
집에 일찍 가고 싶단 얘기를 남편분한테 말해봐야 아무 소용 없으시지요.
맞아요. 남편한테는 말도 안 꺼내요.
이렇게 간단히 두 가지를 물어보고 확인한 후 방법을 일러주었습니다. 정말 간단한 방법인데 이 여성은 진작에 그렇게 했었어야 합니다. 이 두 장은 여성의 성품이나 성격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컵페이지는 어린 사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어리숙하고 여린 성품을 갖고 있습니다. 거기다 역방향이므로 자연스럽지 못하고 어색해합니다. 완즈팔은 정방향일 때 빠르고 급하며 역방향일 때는 반대 의미를 갖게 되므로 느리고 천천히 또는 조심스럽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 여성은 시어머니를 대할 때 어리숙하고 너무 조심스러워합니다. 아마도 시어머니가 무서워서 그럴 것입니다. 컵킹은 오십 대 주부의 타로점에서 남편이라고 볼만한 인물입니다. 역방향으로 나온 것은 이 여성이 바라다 본 남편의 모습으로 못나 보이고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소드투는 넓은 의미로 갈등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결심이나 결행, 결정 등을 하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두 장의 내용은 여성이 명절 때 시댁에 갔다가 집에 일찍 가고 싶은 것을 남편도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남편 옆구리를 찔러봐야 아무 소용 없습니다. 교황은 여기서 시어머니로 보여집니다. 교황은 좋게 말하면 중재하는 자를 의미하지만 그렇게 좋게 해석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타로점에서 교황은 시시비비 가리고 이것저것 까다롭게 따지고 넘어가는 사람으로 나타나는 사례가 많고 잔소리할 만한 사람은 시어머니밖에 없습니다. 역방향이면 그 정도가 상당히 심합니다.
컵 팔은 정과 역 둘 다 떠나는 모습으로 볼 때가 많습니다만 간혹 역방향일 때 떠나고 다시 돌아오는 회귀를 뜻할 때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집에 귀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두 장이 의미하는 것은 시어머니 잔소리 때문에 집에 가고 싶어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정의카드도 교황처럼 시어머니로 보아야 합니다. 정의카드는 정의를 행사하고 집행하는 자이므로 집안에서 왕노릇하는 사람입니다. 독특한 예로 어린아이의 심리를 보는 타로점에서 아이에게 해당하는 카드가 정의카드라면 자신이 정의를 행사한다는 것이므로 어른들의 말씀은 우습게 알고 집에서 자기가 왕인 것처럼 행동하는 경향이 많게 됩니다. 아무튼 정의카드는 여기서 시어머니로 보아야 합니다. 펜타클 에이스는 손에 들려져 있는 돈을 의미하므로 시어머니에게 돈이라도 쥐어드려야 그나마 가능성 있는 이야기입니다. 용돈을 드린 적이 있었는지 물어보았는데 아주 오래전 일인 것처럼 이야기합니다.